안녕하세요. 저희가 또 뭉쳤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호주의 김남호 법무사님이 뉴질랜드로 출장을 오셨습니다. 뉴질랜드 지금 완연한 가을 날씨인데 브리즈번하고 비교하면 좀 어떨까요?
예. 음. 첫날 왔었을 때는 뭐, 진짜 브리즈번이랑 좀 비슷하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비가 오고 난 뒤 상당히 춥더라고요.
네, 춥죠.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얇게 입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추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뉴질랜드는 해가 있으면 따뜻하고 해가 없는 날은 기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아, 음,
그래서 좀 춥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네, 네.
좀 추웠어요.
그래도 뭐 한국에서 그때 뵙고 또 뉴질랜드에서 뵙게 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음. 아, 아, 네.
네, 우리 한번 크로스? 크로스? <laughs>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네.
그 호주의 졸업생 취업 비자 지금 굉장히 좀 핫한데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음, 음. 네, 호주 정부가 이제 젊은 이민자에 좀 포커스를 둔다 이러는 이민 정책을 조금 구체화시키면서 실제적으로 지금 졸업생 비자, 학업을 하고 난 뒤에 받는 이제 일할 수 있는 비자죠.
네. 음, 네. 음,
그 졸업생 비자에 대한 나이 제한 조건과 신청 영어 조건에 대한 변경사항을 발표하고 이미 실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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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35세까지만 신청할 수 있게 7월 1일부터 시행이 되고요.
음, 음. 네, 곧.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어 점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상향 조정이 되어서 IELTS 기준으로는 overall 6.5, each band는 5.5 이상이 있어야지 지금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실 수 있게 됐어요.
음. 오, 네. 네네네.
물론 뭐 리서치라든지 PhD 이렇게 공부를 마치신 분, 뭐 리서치 석사학위라든지 박사학위를 마치신 분들은 뭐 또 35세 나이 제한이 있었거든요, 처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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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너무 말이 안 된다라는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서 이제 그분들은 이제 50세로 여전히 놔두는 걸로 결정을 했는데 지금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 상당히 좀 많이 괴로워하시죠.
네. 음, 음. 네. 네네네. 음.
왜냐하면 공부하는 도중에 바뀌어 버려가지고, 네.
그쵸. 당연하죠. 그러면 공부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유예라든가 이런 거 적용이 안 된 거예요?
음. 지금 계속해서 여러 기관들이라든지 채널을 통해서 저희도 컴플레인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민성이 이제 고수하고 있는 거는 좀 젊은 이민자, 약간 그 정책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희생이 있어야 된다.
음. 네. 음, 네. 아,
근데 왜 그게 우리 학생들이 희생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호주가 좀 그것 때문에 좀 전반적으로 좀 많이 어려워진 상황이죠.
슬프다. 네.
예.
우리도 35세 이상이잖아요.
<laughs>
우리 한참 일하고 진짜 열심히 일할 나이인데.
그럼요. 네, 그게 좀 이해는 안 되지만 또 뭐 방향성이 그렇다고 하고 또 이미 시행까지 다 돼버리고 시행 날짜까지 셋업이 되어서 일단은 그거에 맞게끔 학생들을 좀 준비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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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뭐 이것저것 안 되는 상황도 생각하셔가지고 지금 뉴질랜드에 출장을 오신 거죠.
네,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이제 35세, 졸업 시기에 35세가 딱 지나버려 36세가 돼버리면 졸업생 비자가 안 돼.
네.
호주는 영주권이 거의 대부분의 졸업생 비자 동안에 호주 내에서 일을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좀 해나가는 그런 영주 비자 옵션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좀 다른 거를 다른 나라로 또 옵션을 생각하고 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부쩍 그 발표 이후로 저희 호주에서도 뉴질랜드 쪽으로 유학 후 이민 혹은 이민 이런 쪽으로 문의가 너무 많아서 저희는 다행히도 서울 뉴질랜드 오피스가 있어서 너무 이제 또 이렇게 쉽게 또 뉴질랜드로 와서 좋은 정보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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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또 이렇게 되자마자 호주에 있는 분들하고 또 우리 그 태국 지사의 분들까지도 오셔서 뉴질랜드 돌아보셨는데 정말 우리 학생들을 위한 진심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음, 네. <laughs>
네. 일단 호주하고 뉴질랜드 post study work 비자를 비교를 해보면 호주는 IELTS도 필요하고 나이 제한도 있고, 근데 뉴질랜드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음,
예, 학사 졸업하면 3년, 석사 졸업하면 3년, 그리고 IELTS 조건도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물론 그 post study work 비자를 신청할 때 건강검진이라든가 police certificate 이런 부분 다 들어가긴 하는데 가장 중요한 조건은 뭐냐면 졸업입니다.
음, 음.
내가 학업한 거를 완전히 이수하는 거. 그거 외에는 특별한 조건은 없어요.
아, 그 호주랑 비해서 여전히 이 졸업 후 학생들이 받을 수 있는 비자가 좀, 네.
네. 네. 그렇죠. 네. 우리가 한국에서 우리 찍을 때 뉴질랜드로 오세요 막 내가 그 멘트 했었는데 이게 좀 호주에서 좀 많은 곤란한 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막 장난스럽게 하기도 좀 그런 상황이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그 호주에서 약간 지금 곤란한 상황에 계신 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뭐 옵션이라든가 이런 거 잘 전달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해야겠죠.
아, 네, 예, 맞습니다.
네.
예,
또 요즘에 문의가 많은 게 그 졸업생 취업 비자 외에도 뉴질랜드에서 영주권 취득하고 그 후에 시민권까지 취득하면 호주로 넘어가서 생활을 할 수 있는지, 호주의 시민권까지 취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네네,
왜냐하면 또 파격적으로 호주 정부가 발표를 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선은 네, 지금 저희도 문의를 많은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졸업생 비자 변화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다른 옵션을 보시는 분들이 일단은 호주로는 다시 오고 싶대요.
그게,
근데 이제 거쳐서 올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제 뉴질랜드 시민권들이 호주로 와서 자유롭게 일하고 생활하고 하면서 시티즌까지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면서 아마 이 부분도 뭐 이제 하나의 옵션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
일단 뉴질랜드에서 시민권 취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시민권 신청 전에 영주권자로서 각 12개월 동안 최소 240일을 뉴질랜드에 거주해야 하고 5년 동안 최소 1350일을 뉴질랜드에서 거주하면 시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유학 이민으로 뉴질랜드에 오셔서 영주권 따신 후 5년 뒤에 시민권 신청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음.
뉴질랜드 시민권을 받은 후에는 호주의 그 스페셜 비자? 그걸로 넘어가서, 예, 그걸로 넘어가서 생활하고 똑같이 할 수는 있죠.
네, 스페셜 카테고리 비자. 네. 네. 네.
지금 저희 직원 중에서도 뉴질랜드 시민권을 가지고 호주로 넘어오셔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 저희 이거는 이제 저희한테는 좀 생소한 부분인데 이미 이제 인도라든지 조금 이렇게 영주권이나 시민권이 좀 민감한 그 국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미 하나의 그 옵션으로 이렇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일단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법무사님이 말씀해준 방법으로 뉴질랜드 시민권까지 취득을 하면 호주로는 아무 비자 없이 그냥 호주 공항에 딱 내가 뉴질랜드 시민권 파스포트 여권으로 입국을 하면 호주 공항에서 자동으로 444 비자라고 하는 special category 비자가 호주에서 뉴질랜드 시티즌에게 발급이 됩니다.
네. 네. 네네네.
그 비자는 뭐 아무런 제한이 없고요. 일을 하거나 생활하는데 전혀 거주 제한도 없고 그 다음에 파트너라든지 가족들도 같이 올 수 있는 그런 비자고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 획기적으로 바뀐 거는 네, 이제 호주가 이 뉴질랜드 시민권들에게 조금 쉽게 영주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옵션을 줬었는데 COVID 이후로 뉴질랜드 시민권자들이 조금 너무 조금 쉽게, 아니 많이 쉽게 호주 시민권을 바로 취득할 수 있는 그런 pathway를 오픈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뭐 다른 거, 뭐 다른 여러 가지 복잡한 사항 필요 없이 일단은 뉴질랜드 시민권자 호주에 아까 말씀드린 444 비자로 special category 비자로 입국을 하셔서 4년을 풀로 체류를 하시면 바로 호주 시민권을 취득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엄청 파격적이죠.
왜냐하면 뉴질랜드 시민권자들은 복수 국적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뉴질랜드 시민권도 유지하면서 호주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 굉장한 메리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직원도 지금 생각하는 게 이제 호주 시민권을 따서 호주도 복수국적을 허용하니까 뉴질랜드도 그렇고 해서 호주, 뉴질랜드 파스포트, 뉴질랜드 호주 파스포트 이게 두 개 다 가지고 그러니까 double citizenship이라고 이렇게 자기들 나름대로 용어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제 요게 지금 호주에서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근데 정말 호주에서 자녀들 이제 키우고 살고 싶다라고 이렇게 플랜을 짜는데 지금 이런 변화 때문에 호주에서 좀 힘들어 하시는 분은 우리 약간 고개를 돌려서 뉴질랜드 쪽으로 와서 이렇게 호주로 결국 들어오는 방향.
네네네네네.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네네네.
실제로 이게 발표되고 나서 제 주변에 그 시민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호주로 이주하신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실제 어제 저희 학생 중에 한 분이 이제 유아교육학과 학업하면서 실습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키위 두 분, 키위 선생님 그 두 분이 이미 그 퇴사 그 notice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자기한테 잡 오퍼가 올 것 같다라는 전화를 받았거든요.
그럼 그 키 선생님은 호주로 가.
호주. 제가 물어봤죠.
음, 음,
아니, 왜 이렇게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그만두죠?
음,
라고 하니까 둘 다 호주로 이주하신다고.
맞아요, 맞아요.
우리한테는 굉장한 기회거든요. 우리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들이나 뉴질랜드에 유학 후 이민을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어쩌면 굉장히 기회죠, 또.
잡이 더 많아지니까 결과적으로.
네, 네.
음, 음.
실제로 Seek이라든가 여기 그 구인구직란에 보면 호주에 있는 회사들이 엄청나게 올립니다.
아, 또 그렇게 하구나.
너네 호주로 이동하고 싶어?
음,
더 나은 연봉 뭐 이러면서 올립니다.
음. 그럼 비자도 필요 없죠. 그냥 호주 공항에 딱 떨어지면 자동으로 비자도 발급되고.
네, 네, 네.
여기 있는 젊은 친구들 안 옮길 이유가 없죠.
음, 음, 맞아요.
네, 뭐 가까우니까.
예. 음,
어쨌든 이런 점이 뉴질랜드에게는 오히려 이제 외국인들에게는 직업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음,
저희가 이제 졸업생 취업 비자하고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에서 영주권을 받고 시민권까지 받고 호주까지 넘어가는 것까지 얘기를 했는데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
네, 네.
35세 이상의 분들은 유학 후 이민을 할 때 호주는 어렵다고 보셔야 되는지.
네, 뭐 리서치라든지 PhD가 아닌 이상은 이제 35세 이상을 하셨을 때 이제 코로나 이후로 이제 이민성에서 이제 발표하는 그런 정책들을 보면 이제 경력을 쌓아 나가면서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본인을 만들어서 영주 비자를 신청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졸업생 비자를 신청 못한다라는 거는 일단 첫 번째적으로 호주 이민 첫 번째 가문이 기술 심사를 통과하지 못할 확률이 되게 높고 통과한다 하더라도 호주 내에서 일하고 있다면 여러 가지 주정부 후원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학생들이 영주 비자를 받을 수 있는데 그런 옵션들을 접근하기가 상당히 어렵시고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올 7월부터 이제 고용주 후원에 대한 쿼터가 많이 확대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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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죠. 음, 음, 어렵다. 어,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고용주 후원도 사실은 고용주가 지금 내 밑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더 많은 기회를 주는데 이제 그런 비자를 이제 갖기가 많이 어려워지니까 지금은 현재는 조금 30대 중후반에 나이 계시는 분들은 조금 호주에서 이민을 준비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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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고. 네, 네, 네.
음,
그 호주에 계셨던 분들 중에 이제 다른 옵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소울유학 이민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뉴질랜드를 포함한 다른 옵션들 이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네,
연락 주십시오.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post study work 비자, 그다음에 35세 이상의 그 유학 후 이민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봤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는 각 뭐 헬스케어라든가 QS, 간호사별 호주와 뉴질랜드 비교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